오늘 뭐 두 분이나 지금 전문가가 계시지만 제가 최근에 들었던 뇌에 대한 이야기 중에 정말 흥미로웠던 내용이, 뇌라 그러면은 그 뭔가 이렇게 이성적인 생각을 하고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뭐
네.
그쵸.
감정을 느끼고 음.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럼 뇌의 목적이 그런 걸까?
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최근에 뇌과학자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가만히 보면은 뇌란 것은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하는 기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냐면은 자신의 주어진 에너지를 최적화해가지고 생존에 유리하도록 하는 그런 예측을 하는 건데, 문제는 그 예측을 하는 그 자체가 우리의 사고라는 거예요.
음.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이런 예를 이제 보통 들, 들던데요. 저희가 이제 목이 막 마르잖아요. 갈증에 막 타가지고.
음, 네네.
그럼 이제 물을 마시면 물을 마시는 순간 갈증이 해소가 돼요. 아, 정말 이제 시원하다 이렇게 하는데 위장으로 들어간 물이 갈증을 해소하려면은 세포에 공급이 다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몸은 아직 전혀 갈증이 해소되지 않았어요.
음. 네.
세포들은 아직 물이 없다고 난리치고 있는데 물이 목구멍을 통과하는 순간 뇌에서는 이제 모든 예측이 끝난 거죠. 물이 들어왔으니 갈증이 해소될 거라는 예측을 했기 때문에 이미 벌써 우리는 갈증이 해소됐다는 기쁜 마음을 느끼고 그게 내 몸의 상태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이 뇌란 것은 단지 우리의 생존을 돕기 위해서 계속 바로바로 일어날 일들을 예측을 하는 거고, 그 예측이 맞으면 계속 그 예측이 맞은 것을 감정이나 의식으로 바꾸고 그 다음 예측을 또 하는 그런 기계인데, 이 기계의 목적은 단지 나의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를 최적화시키기 위한 계산을 하고 있는 그런 기계라는 거예요.
그 뇌 예측 이야기하니까 저는 최근에는 뭘 보면서 그 생각이 드냐면 프로게이머들이 게임하는 장면을 보고 있으면 그 생각이 들어요.
오.
정말 상대가 뭘 공격을 하기 전에 피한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 프로게이머들도 나이가 많아지면 잘 못한다고 하는데 그런 반응도 있는 게 아닐까. 미리미리 예측해서 미리 대비하고 있다가 정말 확인하고 딱 바로 반응하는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준비 전이가 발생하는 시점과 실제로 움직임을 하는 시점, 그리고 내가 움직여야겠다라고 결정을 내리는 시점을 비교를 해본 연구가 있는데요. 그 유명한 연구로 이 벤자민 리벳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어, 수행을 했던 연구고요. 이 연구 결과가 정말 재밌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움직여야겠다라는 결정을 가장 먼저 하고 그다음에 준비 전이가 발생을 한 다음에 실제 움직임이 일어나야 되는데, 근데 연구 결과가 놀랍게도 내가 뭔가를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건 내가 움직인 게 아니라 내 뇌에 있는 무의식이 움직였다는 거죠.
음. 무의식.
이것 때문에 지금 이십 년, 삼십 년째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논쟁을 벌이고 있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지금 내가 나 말해야지 생각하고 일주일 있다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내 말하고 싶을 때 그냥 동시에 나오는 거야, 말이. 지금 저도 제 뇌를 굉장히 부지런히 지금 막 쓰고 있어요. 예.
아, 소리가 들려요.
예, 정말 막 뇌가 지금 시- 지금 막 돌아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근데 어려워.
그런 건 분명하죠. 내가 만약에 어떤 한 분야에 계속 머리를 쓰고 계속 거기다 노력하고 집중을 해서 뭔가 일을 해. 그럼 그 분야에 따른 뇌가 좀 발달하는 건 사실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구조적인 변화도 일어나게 되고요.
아, 구조적인 변화까지?
네, 그러니까 특정한 기관의 볼륨이 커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피질의 두께가 두꺼워진다거나 아니면 영역과 영역을 연결하는 어떤 신경들이 더 많아진다거나.
어. 그럼 나이 드신 분들도 뭔가 자꾸 이렇게 활동을 하시거나 생각할 그런 일들을 계속 하시면 뇌가 좀
그러면 고스톱을 치는 게 진짜 도움이 되겠네요.
고스톱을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거는 도움이 안 될 거고요. 그치. 영화 타짜에 나오는 주인공들처럼 아주 막 머리를 쓰면서
네.
네.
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나이 들수록 뭔가 자꾸 일에 집중을 한다거나 생각을 많이 하면 뇌가 퇴화되는 걸 좀 막을 수 있겠네요.
놀라운 게 사실은 그 미국에서 한 십 년쯤 전에 있었던 연구인데요.
네.
네이처 잡지의 표지에 게임 장면이 실린 적이 있었어요.
네네.
근데 그게 뭐냐면 이제 삼 차원 레이싱 게임이고요. 육십 세 이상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사 주 훈련을 받은 이분들이 멀티태스킹 능력이 십 대로 돌아갔다는.
어머나.
오.
십
아, 게임 해야 되는구나.
게임의 순기능.
그런 것도 가능할까요? 우리가 느끼는 감각, 필링 이런 거를 인위적으로 좀 자극을 주면은 아, 막 황홀해, 아, 행복해, 배불러, 막 이런 것도 느끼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있나요?
충분히 가능하죠. 우리가 전기 자극을 통해서 특정한 호르몬을 분비하게 하는 게 가능하고요. 가장 대표적인 게 도파민 분비가 가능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우연한 기회에 발견이 된 거고요. 사실 도파민 수치가 낮아가지고 일어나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파킨슨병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파킨슨 환자들 같은 경우에 손을 많이 떤다거나 아니면은 걸음을 잘 못 걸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실제로 파킨슨 환자를 치료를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 심부 뇌자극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길다랗게 생긴 전극을 뇌에다 꽂아 놓은 다음에 깊은 곳에, 그런 다음에 전기 자극을 주면 손도 안 떨고 걸음도 아주 드라마틱하게 잘 걸을 수 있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
근데 이렇게 찾아내는 과정에서 어느 특정 부위를 자극을 했더니 뇌수술을 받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행복한 미소를 짓는 거예요.
어머나.
그 심지어는 쾌락을 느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어. <gasps>
Colorado, Connecticut, Delaware, Florida, Georgia.
그래서 그 과정에서 사실은 전기 자극을 주고 뭔가 우리가 인위적으로 쾌락이라는 거를 유도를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을 하게 된 거고요. 전자마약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뇌를 자극을 해서 이런 인위적으로 도파민을 분비를 하고 쾌락을 느끼는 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이거를 신종 마약으로 활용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음. 야.
아, 요즘에 진짜 도파민 중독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저희가 알코올이나 뭐 그 담배 니코틴이나 커피, 카페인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가 이제 그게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그렇대요.
네.
근데 문제는 이게 도파민이라는 게 농도를 이렇게 자꾸 높이면 더 강한 도파민이 나오기를 바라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이제 우리가 보통 행복이라고 하는데 행복이 과연 쾌락에서 오는 거라면 그럼 사실 다 필요 없이 도파민만 계속 맞을 수, 있, 그러니까 나오게 할 수 있다면은 행복한 삶이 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그 제임스 올즈라고 하는 이제 신경과학자가 했던 실험이 상당히 유명한 지금 실험으로 기록이 되어, 되어 있는데요. 쥐의 뇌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기 자극을 줄 수 있는 전극을 삽입을 한 다음에 쥐 앞에 레버를 하나 놓고 레버를 누를 때마다 전기 자극이 가해져서 도파민이 인위적으로 생성되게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그랬더니 쥐가 어떻게 했을까요?
Here you notice the animal wandering toward the pedal. Then one time he touches the pedal, it does turn on the stimulation. You can see the lights go on.
Keep doing it for long, long periods of time. They would do it to exhaustion.
Now, I will electrify the grid. The animal must cross an area that gives a very painful
쥐가 계속해서 누르고요. 그러다가 식음을 전폐하고 어떤 쥐는 수십만 번을 누르다가 쓰러져서 죽었다라고 합니다.
눌러요.
사실 사람의 뇌에다가 그런 거를 삽입을 하고 인위적으로 쾌락을 유도를 한다라고 하면 우리 인간이 쥐하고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인위적인 행복감에 만약에 그게 진짜 뭐 상용화가 돼서 거기에 젖어 살면 진짜 행복이 나, 뭔지는 알고 살까?
전 더군다나 그러니까 도파, 도파민이 행복과 직결되어 있는 거라면 행복을 추구하는 삶이 좋은 삶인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행복이란 게 도파민이 나올 때 잠깐 느끼는 거고 또 사라지면 안 느끼고 계속 도파민이 나온다는 건 결국 죽는다는 얘기거든요. 하이퍼 상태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행복이란 건 지속 가능한 감정이 아닌데 그거를 계속 찾으러 다닌다는 게 좀 신기루를 쫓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할 게 아니라 그냥 평상심을 추구하고 이따금씩 행복한 거를 찾는 게 오히려 더 올바른 삶의 목표가 아닐까 싶어요.
음.
예를 들어서 하루 종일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을 받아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결혼해서 행복하다? 순 거짓말이야.
위험한 발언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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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을게요.
갑자기, 갑자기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예.
바로 잡을게요. 결혼해서 항상 행복하다? 순 거짓말이라는 거죠. 항상은 아니라는 거지.
<laughs>